LG헬로비전 원주 오픈 스튜디오에서 인사드립니다. 신개념 토크놀이터 젠가토크 정윤아입니다. 이번 시간 젠가토크의 주인공은요, 시니어들에게 할 수 있다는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키고 꿈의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주는 SKMA 2023 슈퍼코리아 퀸 선발대회 최은혜 운영기획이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SKMA 운영기획이사 최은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 또 저희 분장 선생님이 이렇게 또 게스트로 나와주시니까 조금 색다른데요.
네. <laughs>
좀 어떠신가요?
일단 좀 많이 긴장이 되고요. 그 분장실 안에서 출연하시는 게스트분들이 왜 그렇게 걱정을 많이 했는지를 좀 이해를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 너무 기대가 됩니다. 또 이 시간 대회 관련 궁금증 좀 하나씩 해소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2023 슈퍼 코리아 퀸 선발 대회 어떤 대회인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올해 1회로 시작되는 이 대회는 다른 대회와는 조금 차별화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되는 그런 패션쇼면서 중견 브랜드 오픈 패션쇼를 같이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시니어분들께 좀 제2막의 인생의 무대에 꿈과 희망을 실어드리는 그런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 중에 미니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한다고 하셨는데 미니 콘서트 형식이면 어떤 방식인가요?
아마 아나운서님이 태어나기 훨씬 전인 <laughs> 1980년대에 바람바람 바람이라는 곡으로 가요계의 흥행을 불러일으켰던 김범용 가수 그분과 또 결혼은 미친 짓이다를 부른 양혜승 님이 그 축하 공연 무대를 같이 하면서 콘서트 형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 대회예요.
네. 그러면 직접 뷔페도 먹으면서 진행이 되는 그런 대회?
네, 디너도 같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은 참가자들은 무대에 서니까 본인들이 즐기고 끝인 대회들이 많지만 저희가 진행하는 대회 같은 경우는 참가자분들도 즐기지만 같이 함께 참석하신 내빈분들도 즐기면서 공연을 보면서 식사도 하시면서 뭔가 이렇게 본인들이 또 선호하는 분들이 뽑힐까 막 이런 기대감을 갖는 좀 그런 콘서트 형식의 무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럼 또 이런 대회가 또 첫 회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너무 기반.
그럼 이런 기회를 기획하는 SKMA는 어떤 곳인가요?
네. SKMA는 일단 슈퍼모델 코리아 퀸 이번에는 선발대회를 진행을 하는데요. 그 시니어분들을 보면 보통 누구나 다 삶이 어린 시절과 성인을 겪어서 또 노년기를 맞이하는데 보통은 그 자기의 삶 보다는 가족이나 왜 타인에게 희생하는 삶을 많이 살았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의 나이가 되면 아, 나는 뭘까라는 생각을 더 사춘기보다 더 좀 깊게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 한 번도 내가 그 무대에 서지는 못했었지만 꿈꾸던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나도 TV에 나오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 나도 어떤 무대에서 멋있게 걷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열망 같은 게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그분들을 대상으로 젊은 분들과는 조금 차별화된 특별함을 가지셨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열정과 그분들의 자기 개발, 그분들이 자신을 좀 더 행복한 길로 들어서는 그 길에 무대를 펼쳐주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쩌면 좀 제2의 인생을 줄 수도 있는 곳이다.
그렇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수상하신 분들에게는 특권이나 혜택도 주어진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 SKMA 대표분께서 1회를 기점으로 시작해서 매회 이런 대회를 좀 더 조금 조금씩 늘려가면서 업그레이드해서 진행을 할 텐데, 이분들이 이번에 수상을 하게 되시면 일단 지역적인 부분에서 지명 광고라던가 TV 출연 그런 것도 좀 기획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약간 그 의류업체 그런 브랜드에서 지명 광고를 찍고 하는 그런 부분까지도 계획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인생이 정말 미인대회 나가기 전과 후로 달라질 것 같은데요.
맞죠.
좀 달라지셨어요, 이사님도?
일단은 그 대회를 사실 한 번도 안 해본 분은 있지만 한 번만 나가는 분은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도 그 대회 수상을 하기 전에 두 번 정도는 이제 경험치를 쌓고 세 번째 나간 대회에서 좀 큰 상을 받게 됐는데, 사실 그때도 저는 그 두 번은 그냥 그런 심리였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저분보다 더 예뻐야 되고 뭘 하나라도 더 할까? 막 이런 생각을 했다면, 사실 세 번째 대회는 이 길이 저랑 안 맞구나라는 생각으로 다 내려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저희 아버지가 좀 많이 병환 중이셨고 해서 나름 이제 의미 부여를 한 거예요. 그전에는 대회에서 상 받고 싶어서 나갔다면 그때는 언제 돌아가실지 모를 아버지를 기억하는 그냥 나 혼자만의 대회로 생각하자 하고 출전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마음이 비워지니까 제가 메이크업 아티스트잖아요. 그 전에 대회는 경쟁자분들이 너 메이크업 하는 사람이니까 나도 여기 좀 해주면 안 돼? 막 이러면 속으로 조금 뭐야 왜 이래? 막 이랬어요. <laughs> 근데 이제 마무리 대회 때는 진짜 아, 앉아봐 이러고 앉혀놓고 정말 다 고쳐준 거예요. 다 고치고 정작 저는 이제 바로 무대에 재수정 못하고 올라갔죠. 아, 그냥 우리 아빠만 생각해야지 뭐 이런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참 신기하게 큰 상을 또 부여받고 이제 세계 대회도 나가서 또 좋은 성적을 가지고 왔죠.
사실 이 미인이란 게 좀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도 평가하기 때문에 그게 또 좋은 마음씨가 높게 평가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이사님 말고 이제 직접 궁금한 걸 좀 더 여쭤볼 텐데요.
네.
저희 프로그램 이름이 또 젠가 토크다 보니까 아까 너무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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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요.
젠가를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랑 피디님이랑 아주 신나서 <laughs> 쓰러뜨리면 이렇게 귀여운 벌칙도 있기 때문에 그럼 이거 한 번만 뽑아볼까요?
아, <laughs> 네. 네. 예. 저는 좀
아, 네.
도전을 망설이는 분들에게. 예. 사실 어린 친구들은 막 수줍기도 하고 걱정이 많이 돼서 좀 꺼려하는 분들이 많지만 시니어분들은 사실 많은 그 풍파들을 겪으면서 <laughs> 해보셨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그냥 들어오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그냥 일단은 도전을 하라.
네.
사실 이런 도전이 쉽지 않잖아요. 내가 예쁜 건지도 모르겠고 그런 분들에게는 한 말씀.
처음부터 그런 걸 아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대회에 도전을 함으로써 또 발견할 수 있거든요. 자기 자신이 상태를. 그래서 점검하고 좀 더 나를 개발시키고 자기 발전을 시킬 수 있는 계기가 너무 확실한 계기가 돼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모여있는 곳에 일단 발만 들여놓는 것도 이전의 삶과 이런 대회를 통한 삶과는 확 업그레이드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또 외면적인 부분은 또 이사님께서 도와주실 테니까 <laughs> 너무 걱정 말고 지원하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한.
네, 또 뽑나요? 이거 무너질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좋죠.
아, 진짜요? 왜?
<laughs> 그러면 좋죠.
저 너무 이거 처음 해보는데 잘하는 사람인가? 막.
<laughs> 사실 여기는 완전 여기 무게를 받들고 있었거든요. 일단 그러면
엄청 <laughs> 진짜 좋아하시네요.
너무 행복해요.
네, 이거 되게 떨어진 거 주워야 돼.
그래서 제가 아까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또 분홍색 의상 입으셔가지고 토끼 귀여울 것 같아서
어머, 네. 토끼로요? 저만 하는 거예요?
아, 저도 할게요. <laughs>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같이 하셔야죠. 네.
잘 어울리세요.
너무 예뻐요, 아나운서님.
약간 왕관같이 또 <laughs> 어머, 질문을 참.
<laughs> 네.
예비 SKMA 퀸에게 필요한 attitude는?
사실 오시면 사실 다 예쁘고 다 멋있어요. 남자분들도 참여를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퀸 선발대회라고 이제 여자분들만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서 말씀드리는데 남자 지원자분들도 계시고, 근데 보면 무대도 화려하고 또 이제 갖춰진 의상들을 입고 오시니까 누구나 다 빛나고 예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서 오는 한 끗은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조차 좀 뭔가 배려 있고 친절을 베풀 수 있는 그런 attitude를 갖춘 분이 선발되기를 저는 정말 바랍니다. <laughs>
그럼 이제 마무리를 좀 해봐야 될 시간인데요.
네.
이 젠가 토크 좀 어떠셨어요?
일단 젠가라는 게임을 처음 이거 해보거든요. 예, 결국은 쓰러졌지만 재밌는 것 같고요. 여기가 젠가 맛집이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너무 잘해주셔서 또 젠가를 어쨌든 제가 또 얄밉게 <laughs> 마지막으로 쓰러뜨리길 바랬던 것도 있습니다.
네. <laughs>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SKMA가 지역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회로 승승장구하길 바라면서 최은혜 이사님의 활동도 응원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개념 토크놀이터 젠가토크는 원주 오픈 스튜디오에서 진행됩니다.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그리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 더 새로운 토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